네, 안녕하세요. 차읽사 제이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금일 읽어드릴 종목은 에스케이케미칼부터 쭉 말씀드리겠습니다. SK케미칼 수급 보겠습니다. 오늘 일단 거래량 감소했어요. 이거 요거는 안 좋은 거고요. 당일 수급 좋고, 그 다음에 누적 수급도 괜찮아요. 외국인이 이제 플러스로 돌아섰어요. 누적 수급이. 그러니까 수급상으로는 거래량만 좀 실리면 충분히 위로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수급상으로 보면. 이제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쉽게 얘기해서 오늘 오일선을 넘어갔어요. 밑꼬리 라인 도치가 나왔는데, 여기서 이제 안착해야 될 라인이 물론 여, 양봉의 시가를 안착하면 좋겠지만 이 양봉의 시가만 안착해도 되거든요. 사십일만 칠천 원, 사십일만 칠천 원만 안착을 해도 조금 위로 돌릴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항상 여기까지 빠질 수 있다라는 건 염두에 두시고 매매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크게 빠지면 여기까지 빠질 수 있는 거니까 상황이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그렇게 알아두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 요 SK케미칼 요거 날짜만 바꾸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날짜 바꾸고 날짜 바꾸고 차트 조금만 넓히겠습니다. 차트 조금만 넓히면 현재 상태에서 이제 위로 올라가면 요런 N자형이 돼요. 여기서 요렇게 올라오고 이렇게 이런 N자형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이탈된 전저점 요, 요 정도까지 보일 수 있겠네요. 여기서도 사십이만 원, 이만 이천 원 안착이란 말은 넘어갔다 눌렸다 다시 넘어갈 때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기 넘어가면 그, 그런 형태의 모양이 그려진다면 충분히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오는 N자형 목표치는 뭐 거의 바뀌질 않았어요. 요게 고점이 조금 올라가서 요, 요게 조금 올라갔기 때문에 삼십삼만 칠천오백 원 요 정도로 바뀌었다라는 거, 요 정도. 근데 요 매수 구간은 유지를 하겠습니다. 요 매수 구간은 큰 N자형으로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요 매수 구간은 유지를 하겠고요. 요 사십이만 이천 원 넘어가면 매수 관점으로 보겠다. 에스케이케미칼은 요 정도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에스케이케미칼은. 그리고 낚시할 라인은, 낚시할 자리는 원래 이 조그맣게 빠지는 N자 요 정도 한 삼십칠만 팔천 원 정도 보이긴 하는데, 그거보다는 그냥 낚시할 자리는 없이 그냥 넘어가거나 밑에서 매수 관점으로 보겠습니다. 이 종목은 에스케이케미칼은 요렇게 말씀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넥신 말씀드리겠습니다. 제넥신 수급 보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오늘 거래량이 좀 감소한 게 좀 아쉽긴 해요. 계속 증가하면서 갔어야 되는데, 그리고 당일 수급도 좋고, 근데 이제 누적 수급이 이제 개인들이 좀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요게 수급이 안 좋기 때문에 그냥 쏘쏘하다, 수급상으로 봤을 때 아직 서로 넘긴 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 지금 거의 종가를 고가로 끝났기 때문에 좋은 상태고, 그 다음 오늘 시간에서 많이 오르네요. 삼 점 일이 퍼센트, 삼 점 일이 퍼센트 정도 오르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 요거는 이제 위로 가게 되면 저번에 이제 목표치 말씀드린 금액이 있어요. 십오만, 십오만 칠천 원까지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일봉상으로. 이게 이제 조그만 목표치가 그렇다는 거고, 큰 목표치는 더 큽니다. 그 정도 말씀드리겠고요. 요거 일단 날짜 바꾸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날짜 바꾸고 여기 요 금액 넘어가면 이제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십삼만 육천사백 원 넘어갔다 눌렸다 다시 넘어갔으니까 매수 관점을 볼 수 있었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현재 매수가 된 상태고, 여기서 매수됐으면 뭐 지금 상태에서 한 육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오고 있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렸고, 육 퍼센트 정도 수익이면 절반 일단 청산해야죠. 절반 청산하고 나머지만 그냥 끝까지 보러 가겠습니다. 그리고 요 하락의 목표치는 없어졌고요. 얘는 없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저항대가 이제 여기 십사만 사천 원 여기밖에 없는 거죠, 현재 저항대가. 그리고 여기 넘어갔으니까 일단 수익 구간이니까 본절가 오면 또 청산하겠습니다. 본절가 오면 청산하고 일단 챙기고 다시 눌림목에서 잡는 방향으로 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눌림목 구간이 이 십이만 구천 원이 돼요. 얘가 이게 어디 갔나요? 요거 색깔을 좀 바꿀게요. 이게 눌림목 구간이거든요. 얘가 여기가. 그 다음에 십이만 육천구백 원짜리 없어지고, 그 다음에 십이만 사천육백 원짜리가 또 눌림목 구간이 돼요. 그리고 십일만 구천사백 원이 또 눌림목 구간이 되고, 그러면 여기까지 눌림목 왔을 때 이 전저점 이탈하면 손절이겠죠. 손절하시는 걸로 생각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눌림목 구간 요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얘는 매수가 돼 있기 때문에 뭐 넘어가는 건 그냥 끝까지 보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 위로 올라간다고 한다면 삼십 분 봉으로 봤을 때는 요 정도 목표치가 되거든요. 요렇게 어, 십오만 삼천오백 원, 오백 원 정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 올라가는 이제 큰 N자형이 있어요. 이쪽에서 올라가는 큰 N자형이거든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가는 큰 N자형이 하나 버팅기고 있습니다. 예. 이 정도로. 그럼 얘는, 얘는 십오만 오천, 뭐, 십오만, 십오만 육천 원 정도 나오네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얘는 슈팅 나오면은 한 만 원 정도 위로 더 슈팅 나올 수 있어요.
요 정도로 말씀드릴게요. 슈팅 나오면 한 만 원 정도 위로 더 나올 수 있다. 요 정도. 그 다음에 지금 얘가 오 분 봉상으로 가서 보시게 되면 이거 얼추 목표치 줬을 것 같은데, 얘가 요렇게 올라가고 눌렸고 이렇게 올라간 거잖아요. 목표치 준 다음에 눌렸기 때문에 오 분 봉상으로 뭐 이런 N자로 가겠죠. 가면 전고점 살짝 넘어가겠네요. 오 분 봉상으로는요. 그 정도 관점에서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종목은. 그러니까 현재는 이제 넘어갔기 때문에 십삼만 육천사백 원만 이탈하지 않으면 됩니다. 그 정도 관점으로 보겠습니다. 그리고 바이넥스 말씀드리겠습니다. 바이넥스 수급 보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오늘 거래량 증가 좋은 거고요. 그 다음에 당일 수급도 이제 땡겼어요. 기관 쪽에서. 근데 누적 수급이 조금 이부장하지가 않네요. 요게 조금 이제 껄쩍지근하다. 그러니까 수급상으로 봤을 때는 쏘쏘하다 라고 말씀드리겠고, 오늘 이십일선 돌파하는 양봉이 나와버렸네요. 그럼 얘는 이제 이 하락의 목표치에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고점 올라가면 계속 이렇게 당기시면 돼요. 당기시면 되니까 현재 상태에서는 그냥 이렇게 잡을게요. 이렇게 잡고, 그 다음에 얘는 여기를 안착해야 돼요. 여기 요 정도 구간 이만 삼천육백 원 정도 구간을 안착을 해야 돼요. 근데 이제 삼십 분 봉상으로는 또 꼴이기 때문에 그냥 이만 이천이백 원, 얘도 그냥 안착하면 넘어갔다 눌렸다 다시 넘어갈 때 매수 관점으로 보겠습니다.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요 날짜 좀 바꾸겠습니다. 바이넥스 날짜 바꾸고, 요 하락의 목표치는 이제 없어졌어요. 얘는, 얘는 없어졌고, 그 다음에 지금 얼추 대충 당일 N자형은 줬어요. 요 N자형은 좀, 그러니까 요런 N자형은 줬는데 요런 N자형은 준 거잖아요. 거의 얼추 조금 더 가야 되네요, 목표치가. 그리고 이제 눌렸을 때 다시 넘어갈 때 이제 잡을 거고요. 그러니까 아직 매수는 안 된 거죠, 바이넥스는. 그 정도 보시겠고, 요 하락의 목표치는 얘는 요건 살아 있고요. 그다음에 요것도 요렇게 올리면서 요거 살아 있는 겁니다, 아직까지. 그러니까 요게 이제 이쪽 라인으로 옮기시면 돼요. 만 칠천칠백오십 원짜리를 만 팔천, 만 팔천오백오십 원으로 옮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얘가 이제 밑으로 내려가잖아요. 만 육천백 원으로. 그럼 이 갭 차이가 너무 있으니까 그래도 여기서는 이제 따로따로 매수를 해야 돼요. 여기서 매수해서 만 팔천오백오십 원 매수, 만 육천백 원이 매수인데요. 만 팔천오백오십 원을 매수되면 한 삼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정도 손절 잡고 가시고 여기서 밑에서 재매수 하시는 방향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상태에서 만약에 낚시질을 한다면 요 정도 라인이 될 것 같아요. 낚시질 한다면 여기 댕고 돌파한 몸통 라인 정도 잡겠습니다. 이만 칠백 원.
요 정도 구간을 낚시질할 라인으로 만들어 놓겠습니다. 그리고 지지 라인, 저항 라인은 똑같고요. 요 밑에 내려오면 잡겠다. 그 다음에 만 구천팔백오십 원 이 자리는 이제 없어졌겠죠. 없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요 정도 구간에서 매매 스킬을 한번 하겠습니다. 바이넥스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현재 상태에서 이제 위로 올라간다 그러면 지금 얼추 N자 목표치 중국 요, 요, 요 목표치가 있는 거거든요. 얘가 요, 요렇게 올라간 목표치. 이게 이제 조그마한 목표치긴 한데 이만 이천이백 원이네요. 얘 목표치가. 그러니까 여기 넘어갔다가 뭐 다시 잡겠습니다. 그런 관점으로 보겠습니다. 예, 바이넥스는 요 정도 말씀드리겠고요. 요 정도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예, 요렇게 세 개 종목 말씀드렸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